안녕하세요. 삼 세대 일 시리즈인 더 원의 상품 소개를 맡은 BMW 코리아 조원호 매니저입니다. 네, BMW 일 시리즈는 이천사 년도에 일 세대, 이천십일 년도에 이 세대를 출시하며 전 세계적으로 이백만 대가 넘게 판매된 프리미엄 컴팩트 해치백 모델입니다. 국내에는 이천구 년도에 처음 출시가 되어 이천십구 년까지 누적 판매량은 약 이만 대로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프리미엄 해치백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은 모델인 만큼 삼 세대 일 시리즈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비엠더블유는 고객의 요구사항에 더욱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비엠더블유는 전륜구동 모델을 플랫폼을 채택하여 더 넓은 실내 및 적재 공간, 개선된 디자인, 그리고 상위 시리즈 못지않은 편의 사양을 갖춘 새로운 일 시리즈를 탄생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쓰리 에스에 최초로 적용되었던 최신의 wheel slip control 시스템인 에이알비 기술을 내연기관 최초로 일 시리즈에 도입하였는데요. 엔진의 헤드 유닛에서 운전자의 조향과 출력 제어 지시를 기존 모델보다 세 배 빠르게 전달을 하면서 더욱 민첩하고 한 steering과 정확한 견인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륜구동에서 쉽게 발생할 수 있는 understeer 현상을 극 최소화하여 삼 세대 일 시리즈의 driving의 즐거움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더 넓어진 실내 공간과 최신의 편의 사양으로 실용성을 강조한 새로운 일 시리즈는 도시에서 자신만의 삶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젊고 에너지 넘치는 고객들을 위한 모델로 다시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삼 세대 일 시리즈의 새로워진 디자인과 주요 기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세대 일 시리즈는 전 세대에 비해 전장은 십 밀리미터 정도 줄었으나 전폭이 삼십오 밀리미터, 전고가 십오 밀리미터 늘어나면서 컴팩트한 사이즈는 유지하되 새로운 플랫폼과 함께 실내 공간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였습니다.
전면부에서는 전세대에 대비 넓어진 일체형 kidney grille을 적용하였고, 날카로운 사선형 디자인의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함께 BMW 고유의 디자인 특성인 shark nose를 완성하여 더욱 스포티하고 날렵한 이미지를 강조하였습니다. 새로운 플랫폼을 채택하면서 측면부 디자인도 전세대 대비 큰 변화를 이루었는데요. 전면에서 상, 후면으로 상승하는 window line과 캐릭터 라인은 어, 해치백의 다이나믹을 강조한 실루엣 라인과 만나 웨지형 디자인을 완성하였을 뿐만 아니라 전세대에 대비하여 향상된 공기 저항 계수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앞뒤 overhang을 짧게 디자인하여 전체적인 비례감을 강조하였고, 최대 십구 인치까지 휠 사이즈 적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전세대 대비 디자인 변화가 가장 두드러지는 후면부는 시각적으로 차량을 더욱 넓어 보이게 하고 넓은 적재 면적을 확보하는 데 초점을 두었는데요. 얇고 수평으로 길어진 엘이디 taillight와 직경 구십 밀리미터의 twin tail pipe는 차량을 더욱 넓고 스포티하게 보이는 후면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형 일 시리즈는 새로운 플랫폼을 도입하면서 기존 고객들의 요구사항이었던 넓은 실내 공간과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앞좌석 팔꿈치 공간은 전세대 대비 사십이 밀리미터, 무릎 공간은 삼십삼 밀리미터 증가하여 더욱 쾌적한 공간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고, 전세대 대비 적재 면적은 팔십육 밀리미터, 적재 용량은 이십 리터 증가한 삼백팔십 밀리미터의 저-, 삼백팔십 리터의 적재 공간을 통해 해치백의 실용성을 더욱 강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 대 이 대 사 분할식 뒷좌석을 활용하면 최대 천이백 리터의, 어, 적재 공간을 운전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은 신형 삼 시리즈에서 선보였던 십 점 이오 인치의 디지털 계기판과 컨트롤 디스플레이, 그리고 새롭게 바뀐 센터 콘솔 디자인을 적용하여 더욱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하면서도 일 시리즈만의 독창적인 디자인 요소를 새롭게 추가하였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trim과 대시보드에서 시작된 캐릭터 라인이 운전석 앞쪽에서 만나 더욱 두드러진 조종석 형태의 디자인을 완성하였으며, 특히 이러한 디자인의 어떤 포인트는 운전자가 주행 시 전방을 집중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뿐만 아니라 wood와 피아노 블랙과 같은 기존의 인테리어 trim에서 벗어나 젊고 스포티해진 일 시리즈의 이미지가 도어 디자인뿐만 아니라 헤드레스트 일체형의 M스포츠 시트에도 잘 표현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BMW 모델 중 일 시리즈 최초로 적용된 Illuminated 인테리어 trim은 trim 디자인에 따라 ambient light가 개성 있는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일 시리즈만의 차별화된 실내 디자인을 강조하였습니다. 다소 절제된 듯한 전면부의 인테리어 trim은 ambient light가 야간 주행 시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는 비엠더블유의 운전자 중심의 철학이 아주 잘 묻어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 세대 일 시리즈에서는 최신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장착하였습니다. BMW 아이디 세븐은 개인 맞춤형 account를 통해 운전자의 편의에 맞는 화면 구성이 가능합니다. 에스케이 티맵의 실시간 교통정보를 반영한 내비게이션은 전 모델에 기본 적용되어 운전자가 체감할 수 있는 향상된 길 안내 기능을 제공합니다. 운전자는 BMW Intelligent 개인 비서와의 소통을 통해서 차량의 각종 정보를 확인하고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으며 모바일 기기에 친숙한 운전자들을 위하여 무선으로 연결이 가능한 애플 카플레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신형 일 시리즈에서는 기존 상위 모델에만 적용되었던 안전 및 편의사항을 대거 적용하였는데요. 오십 미터까지 왔던 길을 돌아갈 수 있는 후진 assistant를 포함한 parking assistant를 기본 적용하였고, 일 시리즈 최초로 파노라마 glass roof를 적용하여 컴팩트카의 실내 공간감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위 trim에서는 일 시리즈 최초의 head-up display와 더욱 편리해진 Comfort Access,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 세대 일 시리즈는 백오십 마력의 사 기통 디젤 엔진을 탑재한 일일팔 디 모델을 가장 먼저 출시하였습니다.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삼 킬로미터로 실용성을 강조한 이 차량의 특성에 매우 걸맞는 높은 연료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일일팔 디는 조이, 스포츠, M 스포츠 총 세 가지의 정규 trim을 제공하며 BMW 온라인 세일즈 전용 모델인 M 스포츠 퍼스트 에디션도 한정 수량으로 출시하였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애플 카플레이를 적용한 일 시리즈의 기본 모델인 일일팔 디 조이는 개별 소비세 인하 적용 기준으로 삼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새롭게 적용된 Illuminated 인테리어 trim과 파노라마 glass roof, 그리고 하이파이 라우드 스피커를 적용한 스포츠 라인은 사천백육십만 원. 이에 더해 십팔 인치 휠과 M leather steering wheel, M 스포츠 시트, cruise control과 two zone 에어컨이 적용된 M 스포츠 패키지는 사천오백십만 원. 그리고 십구 인치 휠과 M rear 스포일러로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Comfort Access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을 더한 BMW 온라인 세일즈 전용 모델인 M 스포츠 퍼스트 에디션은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도시의 즐거운 라이프 스타일을 즐김에 부족함이 없는 실용성을 갖춘 New BMW 일 시리즈의 상품 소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월 글로벌 공식 출시를 앞둔 BMW 이 시리즈 그랑쿠페 상품 소개를 맡은 BMW 코리아 조원호 매니저입니다. 사 시리즈와 팔 시리즈에 선보인 그랑쿠페 라인은 BMW 모델들 중 가장 우아함이 돋보이는 모델인데요. 투도어 쿠페의 유려한 roofline과 낮은 시트 포지션이 한국인이 선호하는 포도어 세단의 실용성과 안락함에 더해져 역동적이고 세련된 스포츠 세단의 이미지를 완성하였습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는 자신만의 개성과 취향을 중시하고 스스로의 삶을 개척해 나가는 독창적인 trendsetter들을 주목했는데요. 자신만의 스타일이 확고한 젊은 고객들을 위하여 유려하고 스포티한 그랑쿠페 디자인과 최신의 디지털 서비스, 그리고 향상된 주행 성능과 보조 기능을 갖춘 BMW 컴팩트 클래스 최초의 포도어 쿠페인 이 시리즈 그랑쿠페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는 삼 세대 뉴 일 시리즈와 동일한 플랫폼을 공유하지만 그랑쿠페 디자인을 적용하면서 전장은 일 시리즈 대비 이십 센티미터 길어지고 전고는 십오 밀리미터 정도 낮아졌습니다. 전면 디자인은 일 시리즈와 동일한 일체형 kidney grille을 채택하였지만 일 시리즈에 비해 수평으로 더욱 길어진 디자인 변화를 통해 차량의 중심을 더욱더 낮아 보이게 연출하였습니다. 일 시리즈보다 더욱 날렵해진 새로운 디자인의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그랑쿠페의 스포티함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랑쿠페의 유려한 디자인이 가장 잘 드러난 측면 디자인은 전면부부터 트렁크까지 이어지는 다이내믹한 실루엣 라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Frameless door는 컴팩트 클래스 차량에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으며 roofline의 높이를 십오 밀리미터 정도 낮춰 스포티함을 강화하였습니다. 휠 사이즈는 일 시리즈와 동일하게 십구 인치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의 후면 디자인은 최근 출시한 비엠더블유의 짝수 모델인 엑스 식스와 팔 시리즈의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았는데요.
일 시리즈보다 더욱 얇게 수평으로 뻗은 엘이디 tail light와 양쪽 tail light를 이어주는 블랙 high gloss의 캐릭터 라인은 차량을 더욱더 넓어 보이는 디자인 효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직경 구십 밀리미터의 twin tailpipe는 그랑쿠페의 스포티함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는 실내 공간 구성에서도 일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컴팩트 차량에서도 더 넓은 공간을 요구하는 고객들의 목소리를 반영하였는데요. 먼저 전 모델의 파노라마 glass roof를 기본 장착하여 실내의 개방감을 강조하였고, 이 시리즈 쿠페 대비 삼십삼 밀리미터 넓어진 뒷좌석 무릎 공간으로 이 열 활용성을 더욱 증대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렁크 용량은 사백삼십 리터로 포도어 세단형 디자인을 적용하여 일 시리즈 대비 오십 리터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의 실내 디자인은 삼 세대 일 시리즈의 디자인과 동일합니다. 신형 삼 시리즈의 새로운 디스플레이와 센터 콘솔 디자인을 반영하였고, 운전석 도어와 대시보드의 캐릭터 라인을 통해 운전자 중심의 실내 디자인을 강조하였습니다. 독창적인 개성을 중시하는 젊은 고객들을 위하여 Illuminated 인테리어 trim이 일 시리즈에 이어 이 시리즈 그랑쿠페에도 적용되었습니다. 주간에는 모던한 인테리어 trim이 센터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 기존 비엠더블유와는 다른 차별화된 디자인을 제공하였고, 야간에는 여섯 가지 ambient light 컬러를 활용하여 더욱 개성 있는 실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에서도 삼 시리즈 못지않은 편의장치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십 점 이오 인치 dual 디스플레이, 후진 assistant가 포함된 parking assistant, 새로운 comfort access와 발동작으로 트렁크를 오픈할 수 있는 기능 등 다양한 편의사항을 적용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BMW 최신의 operating system인 아이디 세븐과 티맵 실시간 정보를 반영하여 획기적으로 개선된 내비게이션, BMW Intelligent 개인 비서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최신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이 시리즈 그랑쿠페에 기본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일 시리즈에 적용된 ARB 기술도 동일하게 이 시리즈 그랑쿠페에 적용이 되었으며 BMW Performance Control 및 디에스씨와 연계하여 일 시리즈보다 더욱 스포티한 주행감과 운전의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는 백구십 마력의 사 기통 디젤 엔진을 탑재한 이이공 디 모델을 가장 먼저 선보일 예정입니다. 일 시리즈 대비 높은 출력과 최고속도 이백삼십삼 킬로미터의 퍼포먼스를 제공하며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삼 점 구 킬로미터로 도심과 고속주행에서 모두 높은 연료 효율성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이공 디 그랑쿠페는 국내에서 어드밴티지와 럭셔리 라인을 우선 출시할 예정입니다.
기본 모델인 이이공 디 어드밴테이지는 일 시리즈 대비 높은 출력의 이십 디 엔진과 파노라마 glass roof, cruise control, 하이파이 라우드 스피커 및 오토매틱 two zone 에어컨 등 일일팔 디 M 스포츠 모델의 옵션을 기본 장착하여 개별 소비세 인하 기준 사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상위 모델인 이이공 디 럭셔리는 steering wheel 열선이 추가된 스포츠 leather steering wheel과 다코타 가죽이 적용된 스포츠 시트, 그리고 illuminated 인테리어 trim과 Comfort Access를 추가하여 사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BMW compact class 최초의 four-door 쿠페인 이 시리즈 그랑 쿠페의 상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BMW Connected Drive 상품 담당 윤미리 매니저입니다. 자동차 산업은 기존의 전통적인 제조업에서 점차 아이티, 디지털 영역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connected car가 자동차의 주요 구매 요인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비엠더블유가 어떻게 고객의 디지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변화해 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미래를 향해 가고 있는지 BMW Connected Drive를 통해서 그 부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Connected Drive는 지난 오십여 년간 BMW 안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최초의 라이다 기술 컨셉을 시작으로 최초의 차량 통합형 내비게이션, head-up display 소개 등 여러 발자취를 거쳐서 emergency call 서비스, 그리고 차량 내 인터넷 컨텐츠와 같은 각종 디지털 서비스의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르러서는 완전히 새로운 BMW iDrive 칠 세대를 출시하고 또 이를 토대로 인공지능 비서, 원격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 최신의 서비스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칠 세대 iDrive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아이드라이브의 변천사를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사 세대 아이드라이브에서는 처음으로 내비게이션에 쓰리디 이미지를 도입했고 컨트롤러의 터치패드 기능도 도입했습니다. 오 세대로 넘어가면서 터치스크린과 floating 애니메이션을 선보였고요. 육 세대에 이르러서는 실시간 온라인 정보가 나타나는 위젯을 메인 화면에 띄워주고 또 터치 인터페이스를 강화시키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비엠더블유는 그 누구보다도 앞서서 많은 시도를 해왔습니다.
BMW 칠 세대 iDrive는 이 일련의 과정을 거쳐 축적된 경험에 나온 완전히 새로운 디지털 플랫폼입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일 시리즈 그리고 이 시리즈에도 모두 탑재되기도 한 칠 세대 iDrive는 다음의 세 가지 키워드로 가장 잘 설명할 수 있습니다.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상호작용으로 나에게 특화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언제 어디서나 연결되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비엠더블유의 칠 세대 iDrive입니다. 그렇다면 이 칠 세대 iDrive 안에서 어떤 디지털 서비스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칠 세대 iDrive부터는 여러 종류의 BMW Connected Drive 서비스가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서 제공이 되는데요. 이 중에 가장 이 특성을 잘 나타내고 있는 네 가지 하이라이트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실시간 교통정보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는 애플 카플레이 지원 서비스입니다. 세 번째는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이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remote software upgrade, 이 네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비엠더블유의 실시간 교통정보 서비스는 기존의 디엠비 기반 대신에 차량에 탑재된 심카드를 이용합니다. 에스케이티 티맵의 교통정보 데이터를 약 일에서 삼 분 간격으로 수신하며 이를 차량의 내비게이션에 적용하는데요. 운전자는 이를 통해서 보다 더 정확한 교통정보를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최적의 경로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도 무선 무제한으로 제공합니다. 비엠더블유는 특히 사용자에게 카플레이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복잡함 없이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최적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데 가장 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의 결정 또한 이런 최적의 사용자 경험이 준비된 시점에 맞추어서 발표되었습니다. 올해 내 애플 카플레이와 마찬가지로 무선, 무제한, 그리고 콕핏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연결되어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애플 카플레이가 기본 적용되는 금번 U 일 시리즈 및 이 시리즈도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시점에 맞춰 원격으로 서비스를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칠 세대 iDrive에서 특히 돋보이는 서비스는 BMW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 개인 비서입니다. 안녕 비엠더블유로 대화가 가능한 이 개인 비서는 차량에 대한 전문가이자 내 비엠더블유를 좀 더 쉽고 즐겁게 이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BMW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의 특별한 점은 안녕 BMW 외에도 안녕 바둑아처럼 내가 원하는 명령어를 지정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더 많은 말로 설명하기보다 다음 영상을 보시면서 저희 BMW 개인 비서에 대해 알아보시죠.
B M W introduces your B M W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 the soul of your B M W.
Hello, B M W. How do I activate the High Beam Assistant?
He is there when things don't go your way.
Hey B M W, I just want to relax.
If you like, you can give him a name. It will be his personal activation word.
Hey Joy.
Hello B M W. Turn on executive mode, please.
Whatever the situation, whatever your mood, you can simply feel at ease.
Hi B M W. Activate expressive mode.
Or let the fun begin. This is your B M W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 the revolution of driving pleasure, always by your side.
실제로 차량에서 운전자 프로필을 설정하신 후에 여기서 보여드리는 예시들처럼 개인 지정 호출어 설정, 냉난방이나 조명 등 차량 조작, 차량 상태 확인, 일상 대화 등 여러 가지 명령어 수행이 가능하며 계속해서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면서도 필수적인 remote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주기적으로 집에서 업데이트하면서 다양한 버그를 고치고 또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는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도 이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위해서 서비스 센터에 굳이 방문하지 않아도 내 비엠더블유를 스마트폰처럼 간단하게 가장 최신 소프트웨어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비엠더블유에서는 remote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head unit뿐만이 아니라 차량 전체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이 말은 오류 수정, 신규 기능 추가, 리콜 캠페인 시행에 있어서 일부 기능에 국한되지 않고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시대에 내 차량을 항상 최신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이죠. 이는 앞으로 소개될 많은 디지털 서비스뿐만 아니라 새로운 기술과 기능을 내 차에도 계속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칠 세대 iDrive까지의 발자취, 그리고 그 안에서 새롭게 소개된 네 가지 Connected Drive를 선보였는데요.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과거 그리고 현재를 보여드렸다면 가까운 미래에는 어떤 모습을 향해 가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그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BMW Connected Drive 발표를 마치려고 합니다.
Natural human interaction takes place through a combination of speech, gestures, and eye movements. How will we interact with our vehicle in the future? The vision. Natural interaction with the vehicle, the same as with a passenger. B M W sensors register customer behavior in a number of ways. B M W enables a whole new way of cockpit interaction.
Hey, B M W. What's that?
That is the intelligent safety function. Would you like to know more about it?
Yes. What kind of restaurant is that?
New technologies also make it possible to directly interact with the vehicle environment.
That is the Mediterranean restaurant Don Camillo. It has a four out of five star rating.
Do they have a table available tonight?
There is a table for two available at seven p m Shall I make a reservation?
Yes.
By intelligently linking gesture, speech, and eye movement monitoring,
Park there.
B M W revolutionizes the interaction with the vehicle.
지금 이 순간에도 비엠더블유는 끝없는 탐구, 발전, 그리고 혁신을 거듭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미래를 만들어가는 BMW Connected Drive의 행보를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Technologies also make it possible to directly interact with the vehicle environment.
That is the Mediterranean restaurant Don Camillo. It has a four out of five star rating.
Do they have a table available tonight?
There is a table for two available at seven p m Shall I make a reservation?
Yes.
By intelligently linking gesture, speech, and eye movement monitoring,
Park there.
B M W revolutionizes the interaction with the vehicle.
지금 이 순간에도 비엠더블유는 끝없는 탐구, 발전, 그리고 혁신을 거듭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미래를 만들어가는 BMW Connected Drive의 행보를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